안녕하세요. 테슬라를 전하는 테전남 데이빗입니다. 오늘은 지인과 저녁을 먹고 늦은 밤 집으로 귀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출발한 곳은 밀번이라는 타운이고 이곳이 하이 스쿨이 미국에서도 상당히 유명한 좋은 학교가 있는 한국말로 학군이 좋은 타운입니다. 지금 테슬라는 좌회전을 하여 주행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도시는 모습이 비슷비슷해서 저녁에는 도로를 찾기가 매우 힘듭니다. 도로 이름도 비슷하고 상과 주택들이 어울려져 있는 것도 비슷해서 저도 지도 없이는 바로 옆 건물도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처음 미국에 와서 저 역시 학원에서 애들을 가르치고 집으로 오다가 집 근처에서 바로 집이 보이는데도 골목길에서 약 1시간 동안 돌고 또 돌았던 기억이 납니다. 아마 뭔 소리야, 바로 옆에 내가 살고 있는 건물을 보고서 돌고 또 돌았다니 하고 웃겠지만 미국에서 살아본 사람들은 그런 경험을 많이 합니다. 물론 지금은 내비가 있어서 그런 일은 없지만 초창기에는 지도책을 사서 보고 다녔으니 정말 길 찾는 것이 얼마나 힘들었던지 지금 생각해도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지금 테슬라는 어두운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네 도로를 지나서 서서히 큰 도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포드 딜러를 통과해서 우회전하면 바로 큰 도로와 합류하게 됩니다. 미국은 너무 큰 나라이기 때문에 가로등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주변이 대체적으로 도심이 아니면 굉장히 어두운 편입니다. 그러므로 대부분 밤 운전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테슬라는 밤에도 이처럼 길을 잘 찾아서 자기가 가야 할 곳을 향해 잘 달립니다. 지금 이제 큰 도로에 합류하였습니다. 테슬라는 대형 트럭을 피해 차선을 변경하고 잘 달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경험했던 것처럼 야간 운전은 쉽지 않습니다. 반대 방향의 차에서 나오는 전조등 불빛과 심지어 하이빔까지 켜고 운전하는 사람들도 있어 정말 힘들고 신경이 많이 쓰이는데도 테슬라는 정확하게 잘 운전하고 있습니다. 밀번에서 제가 살고 있는 댄빌까지는 약 20분에서 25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분이 이곳에 살고 계시기 때문에 종종 함께 식사하면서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화담 서경덕을 쓰신 소설가 분이십니다. 차후에 시간이 나면 모시고 좋은 이야기를 여러분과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잠시 후면 도로가 우측과 좌측으로 분리됩니다. 저는 우측으로 진행해야 하는데 이 지점은 매우 급하게 경사가 된 도로입니다. 과연 테슬라는 어떻게 급경사 도로를 달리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곧 달리는 도로는 급경사 도로입니다. 급경사 도로임에도 테슬라는 약 90km로 무난하게 굉장히 안정적으로 코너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테슬라의 최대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안정감입니다. 어떤 도로 환경에서도 전혀 흔들림이 없고 급경사를 돌고 있는데도 한쪽으로 쏠림이 전혀 없이 평지를 달리는 것과 거의 같은 수준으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자동차에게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기존 자동차 회사들이 따라오기에는 너무 힘든 기술력과 그리고 주기적으로 소프트웨어를 OTA로 업데이트하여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는 것은 정말 다른 차 회사들도 배워야 할 것입니다. 테슬라를 통해서 자동차의 명품 시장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자동차의 고성능이 특정 사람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닌 일반인들이 모두 즐길 수 있는 보편적인 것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차를 구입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기능이 좋아지는 마법이 테슬라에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테슬라가 추구하는 멋진 자동차 라이프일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